사랑하는 다시 입시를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베드로부 전재량 전도사입니다. 사랑하는 다시 입시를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드로부 전재량 전도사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수능 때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기도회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학원에서 하원할 때, 또 스카나 독서실에서 어, 집으로 이동할 때 들을 수 있는 정도의 길이의 어, 기도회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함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들을 수 있게 라디오 형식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땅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여러분의 가치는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돌보심 기도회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이걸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 환영합니다. 요즘 이런 게 유행이라 하더라고요. 난 이제 혼자가 되어버렸어. 주님의 약혼자. 하나님한테 벽이 느껴져요. 완벽. 주님은 사슴이에요. 내 마음을 녹용. 인트로는 조금 썰렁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오늘 하루를 살아내고 목표를 향해 또박또박 걸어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이 기도회 이름이 돌보심 기도회인데 왜 돌보심 기도회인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아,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저희 이름이 또 베드로부 아니겠습니까? 아, 베드로부 사도가 쓴 베드로전서에 여러분을 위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돌보심, 참으로 좋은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곱씹어 보면 여러분의 염려를 하나님이 돌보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돌보심이 무엇일까요? 저도 수능을 두 번 봤는데 두 번째 수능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을 믿어도 결국에는 수능이라는 시험은 내가 보는 것 아닌가? 나만 외롭고 힘든 싸움을 하고 있구나. 결국에는 하나님도 수능은 나 대신 못 봐주는구나. 결국 인생은 혼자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하지만 조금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돌보심은 수능을 대신 봐주시는 그런 돌보심이 아니라, 즉 고난을 그냥 바로바로 치워주시고 없애주시는 그런 돌보심인 경우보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해 주시고 정말 지지해 주셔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돌보심일 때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마치 예를 들자면 스포츠 경기에서 관중의 응원이 그 선수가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치보다 더욱더 크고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지금 이 기도에 함께하고 있는 모든 지체들, 하나님이 오늘도 정말 수고했다고, 정말 잘했다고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정말 잘하고 있다고, 그리고 정말 참으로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며 지금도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 안정감에 거하는 한 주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듣고 있는 자리에서 눈을 감을 수 있다면 눈을 감아도 좋고, 혹은 이동 중이어서 혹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들어야 한다면 그냥 들으셔도 됩니다. 하나님, 목표를 향해, 또한 자기 자신을 향해, 혹은 정말 누가 등 떠밀듯이, 혹은 혼자의 결정으로 여기까지 왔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마음이었건 큰 시험 앞에서 다시 우리를 되돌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특히 염려를 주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를 돌봐주십시오. 주님, 솔직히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며 정말 저에게 우리의 가치는 수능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서 여전히 나는 귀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외침과 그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한 주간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리고 한 주간 우리 여러분 생각나는, 생각난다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게 불안한 마음과 걱정되는 마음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더욱더 힘내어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게 기도하시는 한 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오늘 일은 모두 잊고 푹 자면 좋겠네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